지성이가 저거
가자! 가자!
다리 들고, 다리 들고. 지성이 또 할 거야?
출발! 잡아야지. 두 손 한번 잡고. 지상이부터 출발.
이거 하나 더 올려줘.
소심하네. 이거 슉 빠졌다.
뛰어!
좋아, 준비, 시작!
도와!
그냥 괜찮아. 안 무서워. 타 그냥.
도와! 이시원 도와!
앉으면 엉덩이에 붙여.
앉아!
가면 돼. 아니 이걸 잡고. 자, 다리 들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
쉽지?
들어.
야, 안 해줘도 돼.
그걸 또 굳이 해주고 있어.
기다려, 잠깐만 놔줘 좀 해줘. 아, 어깨 빠질 것 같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laughs>
다리 내릴 때 조심해서 내려. 한쪽 다리, 오른쪽 다리로. 오른쪽 다리. 아니, 아니.
야, 다시 또 오냐? 출발!
자, 올려봐봐. 봐라, 이게 올라가, 이만큼 올라가잖아. 봐봐.
야, 한 명.
서윤아, 봐봐, 이만큼 올라가잖아. 이게 안 올라가.
야, 수경 다시 가자. 야, 다시 가자.
땡겨!
야, 내가 할래, 내가 비켜.
오, 올라왔어!
아니야, 하나, 둘,
야, 니가 하지 못 앉지?
아! 가자. 하나, 한 바퀴 더. 하나 더.
이렇게. 네 자세 똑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가만히 있으면 위로 올라가자. 좀 더 와봐.
이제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천천히. 네, 됐습니다. 자, 하늘 한번 쳐다볼까요? 네, 옆에 한번 쳐다보고.
오.
천천히.
재밌죠?
괜찮대? 야, 이거 진짜 머리 날 것 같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조심해라.
저거 패스.
뭐야?
아, 나. 아, 무서워.
수경아,
하늘에서 떨어졌어. 수경이 이제 저도 해야지. 앉아 기다려.
응.
다 끝났어요. 네, 나가시면 됩니다.
네. 천천히 한 사람 두 사람 앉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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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떨어지면 안 된다, 지상아.
천천히, 천천히. 이쪽으로 앉으세요. 천천히. 자, 떨어지면 안 돼요. 천천히 앞으로 가볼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aughs> 나도 그랬다.
좋아요. 이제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 다시 엘리베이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천천히, 천천히. 아, 잘했어요. 좋아요. 복불복불. 한번 걸어갔다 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천천히.
상훈아, 떨어지면 안 된다.
아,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상훈 조심해. 좀 더 와야지. 한 발 더.
아, 좋아요.
좀 더.
돌아볼까요? 네.
잘하시네.
이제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 천천히, 천천히.
잡으세요.
아, 좋습니다. 고기
난간 내리시죠? 발 살짝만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왼발을 옆으로 살짝 내밀어 볼까요? 바닥에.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천천히 이제 앞으로 가보세요. 손 놓으시고.
주원아, 아래 봐봐, 아래. 아래 봐봐. <laughs> 걸어봐. 아래 보고 걸어봐. 엄청 무섭다.
잘하시네. 이제 거의 다 왔죠? 이렇게 살짝 펴봐요. 이제 뒤로 돌아보실게요. 천천히. 천천히 돌아보세요. 네, 난간 잡으시고요. 난간 잡아보세요. 잡으셨습니다. 벗어보세요.
자.
너를 보던 그 순간 시선 고정 너에게 눈부신 shining shining 제발 내 맘을 pick me pick me 너와 있는 이 시간 너무 빨라 불안해. 멈춰줘 hold me, hold me. 마지막까지 pick me, pick me. 너는 내게 너무 예뻐서 꿈일까 난 너무 두려워. 기억해 제발 이 순간 Tonight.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바퀴 아니네.
네 맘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마지막 다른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네 맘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마지막 다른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Pick me, pick me up, pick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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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me up. 내가 아닌 듯한 나 미쳐서 내게 빠졌어. I'm so crazy, crazy. 제발 내 맘을 pick me, pick me. 너를 보면 볼수록 막지 못해 내 마음.
다리 말고. 더 세게, 더 세게.
이제는 call me, call me. 말해줘 내게 빠져버렸다고. 너무나 예뻐서 꿈일까 두려워. Oh, 빛나는 환상 속에 그대 날 바라봐줘. 너의 맘속으로 들어가 함께하고 싶어.
세게, 세게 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네 맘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마지막 다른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너 안 아프지, 허리가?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이상하네, 여기까지 나와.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네 맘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마지막 다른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Pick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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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me up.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익은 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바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 연인 그대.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걸 어떡해.
두려워 두려워 너의 그 두 눈빛 빠져버릴 것 같아. 요즘 수영 배워.
섹시해 섹시해 너의 그 쇄골뼈 키스해주고 싶은 맘이 만큼.
둘만의 기념일, 둘만의 냉장고, 둘만의 사진들, 둘만의 비밀거리, 둘만의 속삭임, 둘만의 와인잔, 둘만의 커플룩, 둘만의 추억 얘기. 이런저런 시시콜콜 반짝반짝 길들여진 이래저래 알콩달콩 서방서방 익숙해진 우릴 맞이했던 해변가에 옛 유행 노래 흥얼거려 우릴 축하했던 바닷소리가 우릴 고조시켜.
긴장돼 긴장돼 너의 그 머슬들 그을린 구릿 피부 품에 안겨.
샤방해 샤방해 너의 그 목소리 컬러링으로 담고 싶은 이맘. 둘만의 기념일, 둘만의 냉장고, 둘만의 사진들, 둘만의 비밀거리, 둘만의 속삭임, 둘만의 와인잔, 둘만의 커플로 둘만의 추억 얘기 이런저런 시시콜콜 반짝반짝 길들여진 이래저래 알콩달콩 서방서방 익숙해진 우리 마주했던 해변가에 옛 유행개그 따라하며 우리 축하했던 바닷소리가 우리 고정시켜.
오직 너만을 생각한 밤이 있었어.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건지. 아무래도 네가 너무 좋아진 게 아닐까. 이게 바로 사랑인가 봐. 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바로 너란 걸. 난 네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나의 마음을 너에게 보여주기가 이렇게도 어려운 줄 몰랐어. 너를 위한 생각에 그렇게 많은 날들이 힘들게만 느껴진 거야. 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바로 너란 걸. 난 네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이젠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 너를 사랑하는 내가 있잖아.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네가 나의 모든 거야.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